여기 모니터 있네요.
그녀는 나의 재능을 사랑해. 매일 내 옆에서 같이 자려 해. 빨리 죽어있는 나를 살게 해. 네가 반을 주면 나는 백이 돼. 깨우고 싶어져 너는 자는데 내 손의 상처를 모두 아물게 해. 아침에 보라고 남긴 카톡엔 오타가 나도 말이 되는 사랑새. 오타가 나도 말이 되는 사랑새. 이따가 봐도 다시 웃어 사랑새. 내 가슴 위에 얹어놓은 CDP처럼 부르다는 사랑새. 하지만 우린 조금 긴장해야 해. 다시 말하지 우린 인정해야 해.
얼굴이 나왔는데 얼굴이 너무 많아서 놀랐어요. 사람이 살면서 이렇게 많은 얼굴을 이 정도로 가까이서 볼 일이 많이 없잖아요. 제 기억에는 제일 마지막에 제가 현대카드에서 했던 콘서트에서 지금 나오는 이 노래 때문에 콘서트 한번 열었었는데 그때 이런 광경을 한번 경험했던 것 같거든요. 다시 이 노래로 이렇게 시작을 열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
혼자일 때도 괜찮았었지.
안녕하세요.
생각해보면 조금 버거웠어. 어찌할 수 없는 너 하나만 힘들게 시킨 음식이 다 식어.